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월 16일 월요일, 오늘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31절 말씀을 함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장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믿음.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 대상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고 믿을 수도 있고 또 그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 도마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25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제자들이 나타나서 나는 예수님을 보았다라고 흥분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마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과학적으로 아니면 본인의 경험상으로 비춰보았을 때 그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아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을 사모해서 헛것이 보이는 것을 그냥 우리가 인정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도마는 더 냉정해진 것 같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만져보기 전에는 믿을 수 없다라고 예수님을 보고 온 제자들에게 그렇게 반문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도마의 말이 맞습니다. 부활 사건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믿음의 근거를 확인하지 않는 채 누군가를 통해서 어렴풋이 듣는다라는 것으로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눈으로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자신의 손으로 예수님의 옆구리에 넣어봐야 믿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도마, 어찌 보면 좀 동의가 되지 않습니까? 계속되는 26절, 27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은 도마가 있을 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시점은 여드레가 지났다, 8일이 지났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8일이 지난 후에 나타나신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8일 전 도마가 나는 보고 확실히 내 손가락을 넣어봐야 믿겠다라고 고백한 그대로 예수님은 그렇게 한번 믿음을 확인해 보아라. 너가 그렇게 말했던 것을 확인해 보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마에게 자신의 손을 보고 옆구리 상처를 만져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어찌 보면 불행한 사람이고 불쌍한 사람입니다. 믿음 없이 신앙생활을 하면 갈등이 생깁니다. 믿음이 없기에 하루에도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믿음이 없기에 신앙은 더 이상 자라지 못하고 그저 사람을 의존하든지 아니면 믿음 있는 척하며 불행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9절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믿음에도 본 것을 믿는 사람과 보지 못한 것을 믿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보고 믿는 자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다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은 그냥 단순히 덮어놓고 믿음을 가졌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보지 못하고 덮어놓고 믿는 것은 결코 바른 믿음도 아닐 뿐더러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추상적인 믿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상에 대한 신뢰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보고 나서 믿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보지 못하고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평상시에도 보지 못하고 내 눈으로 직접 보지 못하고 믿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책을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누군가의 간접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이 있다 또는 존재한다, 아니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믿습니다. 즉 직접 경험이 아닌 간접 경험으로 우리는 때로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믿음을 갖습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동안 하셨던 말씀과 행동을 통하여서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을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말은 직접적으로 들으며 믿지 못해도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는 믿게 되는 것입니다.
보고 나서 믿겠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불신하는 행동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행위를 보았던 제자로서는 사실 그동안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떠올리며 그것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는 도마는 예수님이 실제로 보여야 믿겠다라는 고백으로 보지 못하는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는 오늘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직접 예수님은 나타나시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셨던 증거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갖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고 믿는 것이 우리에게는 복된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믿는 것은 주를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고 믿겠다라는 것은 믿음의 근거를 자신에게 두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금석이 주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경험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나의 경험을 통한 제한된 믿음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통해 믿음의 영역들이 더욱더 넓혀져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통독이 시작됩니다. 90일간 바쁜 시간을 쪼개서 말씀을 읽어 나가는 시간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 내 삶에 그동안 불신하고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했던 내 삶의 영역까지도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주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읽으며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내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가 통독을 하면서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더욱더 확신이 있게 하시고 주를 더 사모하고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